안녕하세요. 육십 대 여성입니다. 원래는 영어교사 일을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지금은 일을 쉬고 있어요. 아마 제가 지금 쓰게 될 이야기를 못 믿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이해합니다. 다른 사람이 저한테 와서 말해도 쉽게 믿기 힘든 얘기니까요. 전 남편을 꿈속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미친 소리 아니고요. 정말 진짜입니다. 저는 예지몽을 꿔요. 매일같이 꾸는 것도 아니고 일정한 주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몇 년에 한 번 꿀 때도 있고 일주일에 두 번 꾼 적도 있습니다. 그냥 제 주변에서 언젠가 일어날 일을 무작위로 꿔요. 그게 언젠지는 저도 모르고요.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전지전능하고 예언을 하니마니 이런 수준도 못 돼요. 처음 예지몽을 꾼 건 제가 기억하기로 여덟 살이에요. 어느 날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부모님이 두 분 다 울고 계시고 집 전체에 새빨간 포스트잇 같은 게 붙어 있는 겁니다. 분위기가 뭔가 섬뜩하기도 하고 어린 마음에 부모님이 우니까 불안해져서 급하게 깨어난 기억이 나요. 그냥 악몽인 줄 알았죠. 그런데 일주일 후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꿈속에서 봤던 장면이 똑같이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는 머리가 아프다는 듯 이마를 부여잡고 계시고 엄마는 집에 돌아와 당황한 채로 굳어있는 저를 안으면서 어떡하냐고 우시고요. 맞아요. 집안이 망한 거죠. 그 전까지만 해도 저희 집은 꽤 잘 사는 편이었어요. 아버지가 하시는 사업이 승승장구하는 중이었고 외할아버지께서도 시골이긴 하지만 지역 유지셔서 나름 명망 있는 집안에 부족함 없이 자랐었어요. 상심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시는 부모님께 차마 이걸 꿈에서 봤다고 말할 수가 없었어요. 여덟 살이었지만 제가 감히 끼어들 분위기가 아니란 걸 알 수 있었거든요. 외할아버지께 도움을 청하자고 어머니가 말했지만 아버지는 자존심 때문이었는지 극구 반대하셨다고 해요. 결국 저희 집은 좁디좁은 단칸방으로 이사가게 되었습니다. 온수는커녕 겨울에는 아예 수도관이 얼어 물이 안 나오기도 하는 그런 집이요. 화목했던 저희 집은 이제 온데간데 없었어요. 부모님은 매일같이 싸우시고 아버지는 일자리를 구할 생각도 없이 술이나 마시면서 집에 눌러앉게 됐죠. 생활력이 없던 어머니가 결국 가장이 되었어요. 태어나서 나한테 처음 부려지면서 설거지를 하시고 부업으로 삭바느질도 하시고 정말 힘들게 살았죠. 그런데 또 꿈을 꾸게 되었어요. 이번엔 저랑 엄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분위기 좋은 고급 레스토랑에 앉아 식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눈앞에 테이블에는 온갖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고요. 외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걸 끝으로 꿈에서 깨어났어요.
우리 네 가족 이제 행복할 일만 남은 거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다 잊고 새로 시작하자꾸나. 우리 네 가족? 뭔가 이상했어요. 그 자리에 아버지가 안 계셨거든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예지몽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단지 꿈속 진수성찬을 전부 하나씩 맛보지 못한 아쉬움만 남았을 뿐이었죠. 그렇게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지금도 똑똑히 기억나요. 그날 있었던 일이요. 학교에 다녀왔다가 낮잠 자고 밤늦게 잠에서 깼는데 아버지가 잠에서 깬 저를 보고는 이불을 덮어주며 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버진 잠시 나갈 곳이 있다며 잠 깨어서 미안하다고 하고 사라졌죠. 그리고 저는 금방 다시 잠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눈을 뜬 건 새벽까지 식당에서 일하고 아침에 돌아온 엄마가 절 깨운 후였어요. 엄마가 울면서 아빠 어디 갔냐고 찾더라고요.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저는 아빠 어제 볼일 있다고 해서 밤에 나갔어 하고 대답했죠. 그랬더니 엄마가 더 크게 소리내서 엉엉 우시는 거예요. 주위를 둘러보니 옷장에 옷가지가 마구잡이로 파헤쳐져 있고 엄마가 결혼할 때 들고 온 황금돼지는 사라져 있었고 원앙 조각은 깨져 있었어요. 아버지가 엄마를 떠났다는 걸 금세 알 수 있었죠. 알고 보니 아버지는 사업 실패로 술만 마시며 일은 하지 않으면서도 엄마가 일하러 가시고 제가 학교에 가면 매일같이 다방을 왔다 갔다 했다고 해요. 동네 어른들이 나중에서야 자기들도 알았다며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다방 종업원이랑 눈이 맞아 야반도주한 거죠. 그 와중에도 엄마가 외가에서 가져온 예물 등 최대한 돈이 될 것들을 챙겨서요. 저흰 더 이상 그 동네에서 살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는 야반도주하고 살림 미천이랄 것도 없고 동네 사람들이 그 집이 저 집이라며 수군댔죠. 얼마 안 있어 엄마는 저를 데리고 외갓집이 있는 시골로 내려가셨습니다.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께서는 그런 엄마와 저를 안쓰러워하면서도 차라리 이걸로 됐다고 좋아하셨어요. 알고 보니까 엄마와 아버지가 결혼할 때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는 반대했다고 하셨어요. 그 당시엔 아버지가 가진 재산이 쥐뿔도 없었고 그렇다고 한 가정을 끝까지 책임질 만한 성격도 영 아닌 것 같다면서요. 이제 와서 따지고 보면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의 판단이 옳았던 거죠. 엄마가 시골 외할아버지 댁으로 내려와서는 한동안 우울해 계셨어요. 아무래도 본인 사랑이 실패했다는 좌절, 그래서 친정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신세에 대한 수치심, 이런 거였겠죠. 그런 엄마를 달래기 위해 데려간 곳이 전에 꿈에서 봤던 그 레스토랑이었어요.
외할아버지가 일부러 멀리까지 데리고 가주셨죠. 엄마에게 너무 창피할 것 없다고, 오히려 외할머니랑 자기는 이렇게 매일 딸내미랑 손녀 얼굴 보는 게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꿈에서 했던 말과 똑같이 우리 내 가족 이제 행복할 일만 남은 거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다 잊고 새로 시작하자꾸나. 하고 말씀하셨죠. 그때쯤 뭔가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꿈들이 그렇듯이 깨고 나면 빨리 잊어버리고 하잖아요. 아무리 기억을 되짚어도 뭔가 흐릿한 기억만 남아있어서 별 수 없이 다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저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골로 오면서 학교도 전학 가게 된 저는 그닥 친구가 많지 않았어요. 아직 어린 나이에 겪지 않았으면 좋았을 일들은 수차례 겪고 나니까 저도 이게 철이 든 건지 아니면 상처를 입었던 건지 사람이 냉소적으로 변하더라고요. 당연히 차가운 성격이 같은 초등학생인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을 리도 없고 서울에서 왔다더니 싸가지가 없다는 식으로 뒤에서 뒷담화도 여러 번 들었습니다. 학교에선 친구도 없고 나름대로 서울에서 잘 나가는 아버지 아래에서 풍족하게 살다가 시골에 내려와서 살게 되니 불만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아무리 외할아버지가 시골에선 잘 사시고 동네에서 존경받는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것들도 있기 마련이었죠. 아무튼 도시에 비해 놀만한 것도 별로 없고 벌레도 너무 많아 바깥에 잘 나가지 않았어요. 대신 자연스럽게 앉아서 책을 읽는다거나 공부를 더 자주 하게 됐죠. 성적이야 당연히 좋아졌고 선생님도 공개적으로 몇 번이나 칭찬하시니 학교에서 절 마음에 안 들어하는 애들은 더 많아졌어요. 그래도 한 가지 약점이라면 저는 영어를 못했어요. 처음 영어를 배울 학년이 됐을 쯤 집안 사정이 안 좋았던 탓인지 그때는 공부에 집중하기 힘들었거든요. 그렇게 기초를 탄탄히 다질 시기를 놓치니까 그 뒤로는 손을 대보려고 해도 머리에 잘 안 들어오고 그렇다 보니까 과목 자체가 지루하고 재미없으니까 더더 하기 싫어지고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었어요. 하루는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제가 교탁 앞에 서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영어 과목을요. 분필을 잡은 손으로 저는 알지도 못했을 영어 문장들을 쓰면서 해석하는데 일어나서는 이게 무슨 개꿈이야 싶었죠. 다른 과목 성적은 좋은데 영어만 못하니 그 걱정 때문에 그런 꿈을 꾸게 된 건가. 꿈은 반대라더니 맞는 말이네 하며 속으로 혼자 웃었습니다. 그게 나중에 제가 영어 교사가 될 거라고 알려준 예지몽인 줄도 모르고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 저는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그동안 예지몽을 꾸는 일이 드물어지기도 했고 중학교 때 데자뷰라는 현상에 대해 배웠어서 어라? 나 이 장면 꿈에서 본 것 같은데? 싶었던 건 전부 데자뷰라고 생각하고 말았어요. 그러다가 어쩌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할 수 있는 예지몽을 하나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저는 횡단보도 앞에 서 있었어요. 신호등을 기다리는 것 같았죠. 바로 옆에는 남색 정장을 입은 어떤 남자가 서 있었고 주변에도 저처럼 신호등이 바뀌길 기다리는 사람들이 여럿 서 있었죠. 제 옆에 그 남자는 깔끔하고 선한 인상이었어요. 입가에는 미소를 띤 채로 맞은편 공원을 보고 있었죠. 어쩐지 꿈인데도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계속 쳐다보게 됐어요. 그러다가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고 남자가 앞서 걸어나가는 걸 보고 저도 뒤늦게 따라가려는데 그 순간 옆에서 돌진해오는 트럭에 남자가 치인 거예요. 꿈인데도 너무 놀라 연기가 피어오르는 사고 현장을 멍하니 지켜보는 걸 끝으로 꿈에서 깨어났어요. 꿈속이었는데도 그 교통사고가 너무 생생하고 충격적이어서 식은땀을 잔뜩 흘린 채로 깨어났죠. 깨어났는데도 사고당한 그 남자의 얼굴이 떠나질 않았어요. 제가 사고를 낸 것도 아니고 그 남자를 밀친 것도 아니고 가만 생각해보면 그냥 꿈에서 일어난 일이고 현실도 아닌데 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지 스스로가 이해되질 않았습니다. 한동안은 그 꿈만 생각하면 괜히 울적해지고 수업에 집중을 못할 정도로 싱숭생숭하고 그랬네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서는 입시 때문에 그 꿈도 서서히 잊혀져 갔지만요. 고등학교에 가서도 나름 공부를 좀 했던 저는 나름 욕심이랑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제 성적보다 조금씩 높은 곳에 입시 원서를 넣었죠. 학교 이름에 욕심을 부리면서 나름 가능성 있는 곳에 지원하게 되다 보니 원하는 학과는 포기해야 했어요. 그러다 보니 영어 교육과에도 지원하게 됐죠. 뭐 원서를 한 장만 넣은 것도 아니고 딱 하나만 합격할 것 같지도 않아서 저는 여유를 가지고 생각했어요. 저건 그냥 보험이고 다른 학교나 다른 학과 넣은 거 붙으면 거기로 가도 되니까 하고요. 그런데 막상 입시 결과를 보니 영어교육과에 지원한 것 말고는 전부 떨어졌더라고요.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싶었지만 입시를 한 번 더 준비하기도 싫었던 저는 결국 영어교육과에 들어갔어요. 학창시절 그렇게 싫어하던 영어를 결국 전공으로 잡게 되기까지 한 거죠. 대학교에 진학해서는 영어가 싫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긴 했어요. 기왕 대학까지 와버린 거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나 집중하자 이런 마음가짐이었죠. 그렇게 살다 보니 저는 어느새 영어교사로 일하고 있더라고요. 그때가 제 나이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대학을 다니게 되면서 저는 시골 외할아버지 집을 떠나 다른 지역에서 혼자 살고 있었어요. 엄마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시골에 다시 돌아와서 선생 일을 하길 바라는 눈치였는데 글쎄요. 시골에 살았을 때 특별히 좋았던 기억이 없기도 하고 학교도 훨씬 많은 도시에서 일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직장도 도시에서 구하게 되었죠. 하루는 걸어서 학교까지 출근하는 길이었어요. 그동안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벅차서 그냥 버스를 타고 출근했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요즘 너무 운동을 못했다 싶어 좀 걷기도 할 겸 새로운 길로 걸어가서 학교까지 가고 있었죠.
그러다가 학교 근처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 옆에 어떤 남자가 다가와 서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얼굴을 보다가 정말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그 남자였어요. 제가 고등학생 때 꾼 꿈속에서 교통사고를 당해 죽은 그 남자요. 똑같은 인상, 똑같은 표정, 똑같은 남색 정장. 바쁘게 살면서 잠시 까먹고 있었다지만 다시 보자마자 바로 떠올랐어요. 이 남자가 꿈속에 그 남자가 맞다는 것과 그 남자가 바라보는 횡단보도 맞은편의 공원까지요. 꿈속에서 본 인물, 꿈속에서 본 장소 그대로였어요. 그리고 꿈속에서 본 것과 똑같이 시간이 흘러간다면 이 남자는 조금 뒤 옆에서 오는 트럭에 치여 죽는 거겠죠. 저는 소름이 돋기도 하고 이게 현실인가 싶기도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어요. 불안한 심정으로 맞은편 신호등에 빨간 불빛만 주시하고 있었죠. 이윽고 초록색으로 바뀌더군요. 도저히 사람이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방치할 수는 없어서 저는 신호등의 초록빛을 보자마자 그 남자의 팔을 세게 잡아당겨 뒤로 물러서게 했어요. 잠시만요 하고 크게 소리치는 동시에 트럭이 엄청 빠른 속도로 저희 눈앞을 지나갔죠. 저와 그 남자의 뒤에 있던 사람들도 제가 크게 소리 지른 탓에 놀라서 발걸음을 뗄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아무도 죽지 않고 아무도 다치지 않았던 거죠. 바로 코앞에 트럭이 지나가고 남자는 깜짝 놀라서 바닥에 털썩 주저앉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팔을 붙잡고 있던 제 손을 붙잡아 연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며 인사했어요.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그걸 구해준 거나 다름없으니 그랬던 거겠죠. 저도 놀란 건 마찬가지였어요. 이 일을 통해 제가 가끔 꿨던 꿈들이 정말로 예지몽이었단 걸 처음 알게 된 거였거든요. 단순한 꿈이 아니라 예지몽인 걸 알고 저는 이유 모를 불안감이랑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었는데 예지몽 덕에 살린 거였잖아요. 제가 대체 무슨 이유로 그런 꿈을 꾸게 되는 건지, 이런 식으로 현실이랑 꿈을 어긋나게 만들어버렸는데 별 문제는 없는 건지, 이런 생각 때문에 바쁘게 자리를 피했죠. 그 남자가 절 붙잡았지만 뿌리치고 도망쳤어요. 그땐 완전 패닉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저희 학교에 육아휴직 때문에 일을 쉬시는 과학선생님 대신 그날 새로 출근한 과학선생님이 그 남자였던 거예요. 교무실에서 겨우 진정하고 앉아있는데 그 남자가 걸어 들어오는 걸 보고 어찌나 놀랬는지, 학교에서 저를 보고 또 깜짝 놀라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분이 살해하려 하는데 괜찮다고 안 다쳐서 다행이라 말하니 죽어도 보답은 해야겠다 하시길래 제게 밥을 사는 걸로 타협을 봤어요. 그렇게 식사도 한번 같이 하고 같은 학년 담당인데다가 나이대도 비슷하니 말이 잘 통하더라고요.
학교에 제 나이 또래의 젊은 선생님들이 많이 없어 친구처럼 의지하고 친하게 지내게 됐어요. 술이라도 같이 마시는 날엔 지겹지도 않은지 제가 자기 생명을 구했다며 평생 고마워할 거라고 그때 일을 두고 말하곤 했죠. 그러면 예지몽에 대해 입이 근질근질하긴 했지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을 것 같아 그냥 조용히 이야기만 듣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안 있어 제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하는 꿈을 꾸게 되었어요. 어렸을 적 도망가서 생사도 모르는 아버지 대신 외할아버지 손을 잡고 입장하고 있었죠. 꿈인데도 결혼식장 조명이 너무 눈부셔서 처음엔 그 길 끝에 누가 있는지 얼굴을 알아보기 힘들었어요. 눈을 잔뜩 찡그리면서 계속 지켜보는데 글쎄 그 과학 선생님인 거 있죠? 또 깜짝 놀라서 꿈에서 깼어요. 하필이면 그때 그 선생님과 저 둘 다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던 상태라 뭔가 부끄러웠죠. 이건 과연 예지몽일지 아니면 그냥 그 선생님 생각을 최근에 좀 많이 해서 꾼 개꿈인지 한참을 생각했어요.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네, 맞아요. 예지몽이었어요. 얼마 안 있어 그 선생님에게 고백을 받고 저희는 꽤 오래 학교에서 비밀 연애를 하다가 결국에 결혼을 했어요. 사연을 시작할 때 남편을 꿈에서 처음 봤다는 제 헛소리 기억하시나요? 헛소리가 아니고 정말 사실이에요. 고등학생 때 꾼 꿈에서 남편을 처음 보고 그 꿈을 통해 죽을 수도 있었던 남편을 구하고 마지막엔 결혼까지 하게 된 거죠. 결혼식을 올리며 길끝에 서 있는 남편 얼굴을 현실에서 다시 보니 어찌나 반갑던지요. 어른이 되고부터 예지몽을 꾸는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긴 했는데 결혼을 하고 난 이후부터는 더 안 꾸게 되더라고요. 어쩌면 제 남편을 살리기 위해 여태 예지몽을 꿔왔던 거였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무사히 남편을 구했으니 이제 더 꿀 이유가 없는 거죠. 남편은 아직도 자기가 제 예지몽 덕에 살았단 걸 모르고 있어요. 제가 굳이 예지몽 이야기를 하진 않았거든요. 설명하기도 복잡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쉽게 믿기는 어려운 이야기니까요. 남편 말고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저 혼자만의 비밀입니다. 임신을 했을 때는 우스갯소리로 꿈에서 아기 성별 좀 미리 알려줬으면 했는데 아쉽게도 그런 일은 없었어요. 낳고 보니 아들이었는데 이제는 그 아들이 장가를 가서 내년 봄에는 하나이의 아빠가 되네요. 지금 며느리 뱃속에 있는 손주가 딸일지 아들일지를 두고 남편과 아들이 내기하고 있는데 저는 입 다물어야겠어요. 어제 며느리와 아들이 한 여자아이의 손을 각각 잡고 저희 집을 찾아오는 꿈을 꿨거든요. 아마 이게 제 마지막 예지몽이 아닐까 생각해요. 과학적 근거는 없지만 그냥 제 느낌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지몽이란 것 자체가 과학적인 거랑 거리가 멀잖아요. 여전히 믿기 힘든 이야기인가요? 아무리 미래가 정해져 있다고 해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사는 게 중요한 것 다들 아시죠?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